레오 저기 올라가 보세요. 그렇지. 이게 뭐냐면 짜잔! 홈런볼이요. 진짜 맛있겠지? 레오 엄마 봐봐. 옳지. 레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옳지. 맛있어? 진짜 홈런볼 같이 생겼다, 그치? 레오 맛있어? 레오 맛있어요? 레오야 맛있어요? 레오 맛있어요? <laughs> 레오 엄마를 봐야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으면 인사. 맛있으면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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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옳지. 레오 빵? <laughs> 잘했어. 연기도 잘해. 우리 레오. 레오 화이팅! 옳지. 레오, 맛있는 거 같아? 맛이 없는 거 같아? 에? 맛있는 거 같아? 맛 없는 거 같아? <laughs> 이게 뭐야? 레오 맛있어? 맛없어? 맛없어? 코? 뭐야? 아이고. 어, 우리 받아먹는 것도 한번 해볼까? 레오 봐봐. 던질 거야. 이렇게 던질 거야. 팔 내려야지. 팔 내려야지. 옳지. 자, 하나, 둘, 셋. 와! <laughs> 잘했어. 마지막 하나 더. 손. 옳지. 레오. 레오 봐봐. 빵! 빵! <laughs> 끝. 이거는 내일 먹자. <laughs> 안녕.